안녕하세요. 중하위권 전문 SD 입시 컨설팅입니다. 오늘은 2019학년도 서울여대 정시 등급과 2020학년도 서울여대 정시 지원 전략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서울여대는 올해 조금 달라지는 상황이 있는데요. 올해는 서울여대가 작년 입시 결과보다는 높아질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문과 같은 경우에는 이 탐구 과목 수가 두 과목에서 한 과목으로 줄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탐구 하나를 망친 학생들도 많이 몰릴 테고, 그에 따라서 입시 결과가 이제 상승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과 같은 경우에는, 이과를 보시면 이과는 이 탐구가 한 과목으로 바뀌는 것 플러스 영어 비중이 늘었습니다. 그러니까 영어가 작년까지만 해도 25%를 반영했는데 이제 2020학년도에는 30%를 반영을 한다. 그러면 어떻게 될 것이냐 보시면, 예를 들어서 한 이 정도 성적대가 있다라고 가정할게요. 국어가 100분위가 84고 수학이 84고 영어는 3등급이고 탐구 두 과목 하나는 88, 하나는 80이라고 가정을 하면 이게 88, 88, 84, 84, 이거 평균 84입니다. 그러니까 100분위 84 정도인 학생의 영어 3등급 나왔었던 친구가 작년에 이제 문과 기준으로 작년에는 그 문과 같은 경우는 국어 30에 수학 20, 영어 30, 탐구 20 이제 이런 식으로 반영을 했어요. 그러면 국어는 이제 84점이 반영되고 수학이 84점이 반영되고 영어 3등급의 환산 점수가 94점이니까 94점이 반영되고 탐구는 이제 평균을 반영했으니까 88과 80의 이제 평균 84 이제 이렇게 반영됩니다. 2018학년도 문과 기준으로 하면은 이제 백분위가 87이 돼요. 이과는 국어 25, 수학 25, 영어 25, 탐구 25 이런 식으로 반영되고, 그렇게 환산을 하면은 이과 기준은 86.5 이제 이렇게가 나옵니다. 일단 뭐 수학이랑 과학의 가산점을 이제 제외하고 그냥 편안하게 이제 알기 쉽게 설명하게 하려고 이렇게 한 거예요. 그런데 이제 올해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되냐? 국어는 이제 84가 이제 그대로 오는 거고, 수학도 84가 그대로 오고, 영어도 이제 이게 3등급의 환산 점수 94가 오지만, 작년에는 이게 88과 80의 사이 이제 84가 반영되지만 이번에는 요 88점이 이제 이렇게 반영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작년에는 84점이 반영되지만 이번엔 88점이 반영이 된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이 친구야 뭐 탐구 한 그 두 과목이 차이가 그렇게 안 나지만, 예를 들어서 뭐 이런 학생들도 있어요. 막 90점 나오고 막 하나는 뭐 68 이렇게 나오는 학생들한테는 서울여대 말고는 이제 갈 대학이 없는 거죠. 그러니까 인서울의 탐구 하나를 반영하는 대학 자체가 별로 없으니까 그러면 뭐 서울여대 아니면 상명대 뭐 이런 거 몇 개 대학 말고는 없다. 그렇기 때문에 엄청나게 몰릴 겁니다. 그래서 그 이론상으로는 한 0.8점 정도가 이제 상승을 하지만 그 이렇게 망친 학생들이 이제 몰려 들어온다의 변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론상으로는 요 점수에서는 한 0.8점 정도, 그러니까 이런 학생들이 대부분 올 거냐? 아니다. 이런 학생들이 대부분 다 지원을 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건 0.8점보다 훨씬 더 높은 뭐 1에서 2점 정도도 이제 상승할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clears throat> 이과는 작년이랑 다르게 영어도 이제 영어 비중이 늘어났습니다. 그러니까 그 서울여대를 뭐 영어 4등급 이하 학생들이 뭐 지원을 하는 확률보다는 영어 3등급 안쪽에 있는 학생들이 지원하는 확률이 많기 때문에 영어는 이제 3등급에 94점을 환산한다고 하는데 이 94를 작년에는 25%를 반영했고 이번에 30% 반영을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문과 같은 경우에는 문과 기준으로 했을 때는 0.8점이 그 차이가 나지만 이과로 하면은 이제 1.3점이 차이가 납니다. 이게 그냥 이론상 요 학생한테가 1.3이지 아까 같이 이제 이런 식으로 탐구 하나가 이제 망친 학생들이 <clears throat> 몰려 들어올 수 있다. 그러면 이 1.3이 아니라 2에서 3점 정도 이제 상승할 수가 있겠다. 그러니까 문과는 1, 2점, 이과는 2, 3점도 어쩌다 보면. 그러면 얘네들은 작년 입시 결과로 보면은 88부터 86까지 있는데 그러면 이게 89부터 91까지가 될 수도 있겠다 라고 이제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거고, 문과 같은 경우에는 1, 2점 정도가 상승하니까 이제 86, 그러니까 아동학과로는 87부터 한 90까지 혹은 91까지 상승할 수도 있겠다라고 이제 접근을 하셔야 됩니다. 서울여대는 이번 시즌에는 엄청나게 몰릴 가능성이 높아요. 왜냐하면 인서울의 탐구 하나의 대학들이 거의 없기 때문에 많이 몰릴 테고, 그리고 작년에 그 이과 같은 경우에는 그 두 가지의 요소, 그러니까 탐구가 하나로 바뀌었다라는 하나의 요소와 그리고 영어 반영 비율이 늘어났다는 또 하나의 변수 때문에 서울여대를 갈 수 없는, 작년 기준으로 서울여대를 갈 수 없는 성적대가 올해 환산으로 하니까 막 서울여대 성적이랑 내 점수랑 이제 같아진 학생들이 많을 겁니다.
그러니까 작년보다 전형이 좋아져서 내 점수가 올라간 것 뿐이지 그게 서울여대를 지원할 수 있다라는 건 아니니 이 점 명심하시고 서울여대는 조금 보수적으로 접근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2019학년도 서울여대 정시 등급과 2020학년도에 바뀐 부분 및 지원 전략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